안녕하세요, 홍영입니다. 오늘은 라오스 비엔티안 여행자 거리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피부과 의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몸에 자꾸 지젖이랑 사마귀가 나가지고 걱정이었는데 아이들이 여기가 잘하고 저렴하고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왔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업로드 해주는 또 채널이 없기 때문에 또 제가 또 여기 놀러 오셔서 하시고, 하실 수도 있고, 여기 또 사시는 분들 또 이런 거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 또한 몰랐으니까요. 그래서 왔는데 일단 밖에서 볼 때는 그냥 일반 가정집 같은데 안에 들어오면 병원같이 돼 있고, 또 일단 병원이 굉장히 오래된 곳이어가지고 예, 좀 깔끔한 거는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<clears throat> 여기 일단 들어오시면 이쪽 여기 접수처에서 접수를 합니다. 여기서 접수를 하시고 접수증을 가지고 일 번 창구로 갑니다. 일 번 창, 일 번 창구에 가셔서 접수증이랑 함께 이만 깁, 한국 돈을 천이백 원을 내시면 접수를 해줍니다. 그러면 그 접수증을 가지고 사 번, 사 번으로 갑니다. 사 번으로 가시면 여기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계세요. 의사 선생님께서 상담을 하고 상담 후에 그 진료, 진료서를 막 써줍니다. 그리고 그 진료서를 가지고 나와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이제 일러, 네, 이 번으로 가서 먼저 이 제거할 수 있는 금액을 먼저 결제를 합니다. 자, 먼저 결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지금 사마귀랑 지젖이랑 이렇게 제거할 게 좀 많아요. 양쪽 겨드랑이에 한 개씩 두 개, 목에 한 세네 개, 그 다음 발등에 사마귀까지, 그리고 또 민호, 민호가 자꾸 등이 간지럽다고 해서 민호까지 같이 진료를 받고요. 이렇게 다 해가지고 총 비용이 구십칠만 육천 깁, 한국 돈으로 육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결제가 끝나고 여기서 기다리고 나면 이제 선생님이 불러요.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레이저 제거를 합니다. 자, 이제 결제가 끝나고 나가면 밖으로 나갑니다. 밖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여기 선생님을 따라가면 돼요. 좀 신기해, 좀 신기하네요. 어? 우리나라랑 비교하면. 병원이 굉장히 오래됐나 봐요. 네? 자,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따라갑니다. 이 층으로.
자, 이제 문을 열어요. <laughs> 문이 열려 있는 게 아니라, 예, 이제 문을 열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서 제거를 하나 봐요. 제거하고 나오겠습니다. 예, 여기 제거하는 건 내부예요. 내부인데
เสร็จแล้วเหรอ
ไม่ได้หรอ 지금 여기 목은 엄청나게 많이 제거했거든요. 목에는 쬐끄만 거, 자잘한 거 이십 개 이상 제거한 것 같습니다. 목에는 쬐끄만 거 한 이십 개 이상 자잘하게 제거한 것 같고, 그 다음 여기, 여기도 하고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. 네. 그리고 이제 다리 제거가 끝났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모든 진료를 마치고 나왔고요. 모든 치료를 끝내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목에는, 어? 목에는 이렇게 한 이삼십 개 정도 그냥, 어? 했고요. 그 다음 겨드랑이 양쪽에 한 개씩 했고, 발까지 레이저를 끝냈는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마취를 안 하고 그냥 막 지지니까 여기는 진짜 많이 아팠고요. 문신보다 아팠고요. 어? 문신보다 많이 아팠고, 그 다음에 발등에 있는 큰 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마취 주사를 세 방 놓고 바로 그냥 지지더라고요. 근데 하나도 통증 일도 없이 아주 편하게 제거했습니다. 그리고 약, 약 삼 일치 해가지고 약이랑 바르는 약이랑 해가지고 받았고요. 총 비용은 이렇게 다 해가지고 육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동남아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저렴한 거는 처음 봤습니다. 저는 라오스에 살면서 라오스 병원비에 대한 그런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